이러다 장기들 퇴사한다. 우리 몸이 싫어하는 6가지. 혹시 요즘 몸이 괜히 피곤하고 멍하고 그런 적 있지? 그거 그냥 네 장기들이 살려줘 외치는 거임. 하나씩 알려줄게. 누가 뭐 제일 싫어하는지. 1. 심장은? 짜게 먹는 거 진짜 싫어해. 라면, 찜닭, 간장게장, 니트 조끼 입고 뛰는 심장한테 소금 폭탄 주는 거지. 2. 췌장은? 콜라, 주스, 밀크티 이런 달달한 음료 먹으면 바로 나 너무 힘들어유. 당 계속 때리면 당뇨 씨앗 되는 거 순식간이야. 3. 간은? 그냥 말 안 해도 알지. 술이랑 간은 원수야. 너 술 마실 때마다 간은 야근 중이야. 퇴근 좀 시켜줘. 4. 신장은? 라면 국물, 소금 폭탄. 소변으로 걸러야 되는데 짜니까 계속 과로 수당 없이 노동 중이야. 5. 폐는? 담배 피우는 순간 바로 이직하고 싶다. 말 안 해도 알지? 흡연하면 폐는 진심 탈출하고 싶음. 6. 뇌는? 잠 안 자는 거 진짜 싫어해. 밤샘하면 기억력 떨구고 감정 조절 망가져서 너만 손해임. 장기들도 감정 있음. 너 잘못 살면 얘네들 하나씩 탈퇴 선언할지도 몰라. 지금이라도 좀 챙겨주자. 유익했으면 좋아요. 널리 널리 공유해줘.